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탕 딸기맛입니다. 근데 제가 또 짜증나게 맨날 닉네임을 바꾸죠. 제가 또 닉네임을 바꿨는데 꿀토끼로 또 닉네임을 바꿨습니다. 아이고, 댓글 달릴 것 같아요. 왜 자꾸 자주 닉네임을 그렇게 바꾸냐고. 되게 저도 자꾸 마음이 바뀌어서 자꾸 닉네임을 바꾸게 되네요. 일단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하얀 종이가 보이군요. 시작하자마자 하얀 종이가 보이는데 이렇게 이 하얀 종이로 뭘 할 거냐면 뻔하게 아시겠지만 그림을 그릴 겁니다. 지금 저는 자, 보이시나요? 이게 거울? 요요요요 씨. 네, 아무튼 그림을 그리도록 할 건데 제 그림 실력은 영꽝이라 제발 좀 <clears throat> 좀
너 그거 때리잖아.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사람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발 제 영상을 보지 말아주세요.
열광. 진짜 뻔해. 아니.
<laughs> 초딩 그림입니다. 원래 초딩이고. 저부터 그릴게요. 띵. 디딩. 준비 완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이거 좀 들고 있어봐. 내가 그림 그릴 테니까.
알았어. 어떻게 들고 있어야 돼?
자, 어우. 이렇게 들고 있으면 돼. 내가 그림 그릴 거. 이렇게 들고 있어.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홍콩과 중국 증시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터키와 아시아 국가들.
자, 이제 제가 준비를 했고요. 뚜룽, 지금 제 손은 여기 있지만 누군가 제 패드를 들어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할게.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자,
자, 일단은 또 그림을 그릴게요.
응, 응, 응.
지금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됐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 이 칸에다 넣어서 그림을 그리도록 하죠.
자신의 승용차는 경기 평택에 버렸습니다. 이후 서울과 보령으로 도주 행각을 벌였습니다.
볼펜이 되게 연필같이 나와요. 자, 일단은 먼저
정 씨는 경찰 수사망을 피하기 위해 택시만 이용해 이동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잠깐만.
하지만 군데군데 설치된 CCTV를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경찰은 CCTV 분석을 통해 정 씨를 붙잡았습니다. 정 씨는 붙잡힐 당시 현금을 400만 원 정도밖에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제발.
제 그림 실력은 영꽝이기 때문에 제발 이 영상만으로는 제발 보지 말았으면 합니다. 초딩 그림이에요.
경찰은 정 씨가 남은 돈을 숨겼을 것으로 보고 그를 찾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로 초딩이고, 다시 말하지만 저는 진짜로 초딩이고 초딩 그림입니다.
경찰은 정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아시겠죠?
TV조선 이호진입니다.
처음으로 자캐를 그릴 건데요. 자캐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자기가 만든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자, 벌써 머리에 한쪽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안 좋아서 초점이 안 좋습니다. 흐려요, 초점. 자, 이렇게 머리카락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 이 지금 그림. 하타타타타 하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짠. 자, 일단 머리 좀 제 머리가 대두일 거예요. 대두 머리를 그리고 있습니다. 대두 머리. 아무리 제가 대두 머리라 해도 잘 봐주세요. 알겠죠? 아, 슥슥. 잠깐만요. 자, 이제 눈 그리기. 눈 그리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저한테는. 자, 뜬 눈. 자, 속눈썹 그려주고. <laughs> 잠깐만요. 지금 나 이렇게 눈이 지금 잘 안 보이지 않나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좀 보이죠? 좀 카메라가 흐릿하긴 한데 그래도 보이긴 합니다.
자, 그래.
여기까지 되나?
아. <laughs> 아이고. 자, 일단 자, 지금 눈 하나 한자 그렸고요. 지금 눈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한쪽은 그냥 윙크하고 있는 걸로 할게요. 자, 지금 너무 눈썹 같은데? 저 눈썹을 안 그립니다, 진짜 참고로.
눈썹을 안 그래도 악마 같다. 이봐.
아까 들린 목소리는 제 목소리가 아니라 할머니 목소리랍니다. 들은 분도 있고, 못 들은 분도, <laughs> 아, 자, 버벅거려. 못 들은 분도 있겠죠?
왜 만화 찍는 애가 이렇게 버벅거리고 있어.
<laughs> 아이고.
아이, 대머리.
<laughs> 대머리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역시 할머니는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지금 이거 빛 표현인데.
빛이 반사돼서 그렇게 됐어요.
빛이 반사되는 할머니 뭐라도 지금 그렇잖아.
네, 알겠어요.
아이고. <laughs> 잠시만. 입이 두 조각입니다.
두 조각이야.
<laughs> 입이 두 조각이에요. 입이 완전 두 조각이야. 만화에서 그렇게 나오길래 지금 그려봤는데 마음에 들어서 계속 이렇게 그리고 있답니다.
잘했답니다.
자, 목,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 목선에 레이스도 달아주고, 어깨가 넓은 건가? 아, 아닌가? 자, 일단은 이렇게, 아이고 너무 높은다. 한 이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지금 막 초점을 잃어가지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패드가 초점을 잃었어요.
자, 그래. 할머니 이렇게 할게. 그래.
이제 보이긴 보이세요?
보여요?
네.
잘 보여요? 잘 보이게 할게. 한번 이렇게 할게. 자, 이렇게 그려야 되지. 그렇지. 오, 잘 됐어요.
<laughs> 할머니가 지금 저의 그림을 <laughs> 평가하고 있습니다.
잘 그리고 있어요. 어떤 아가씨 그림을 잘 그려요.
아가씨라니, 저는 아직 초딩이랍니다.
초딩이에요?
<laughs> 네, 초딩이에요.
초딩이야?
네, 초딩입니다, 저는.
그림도 초딩이에요?
네? 네.
그림 실력도 초딩이에요?
네, 그림 실력도 초딩이랍니다. 하하하하.
어떻게 해라. 안 하면 힘들다. 어? 그럼 뭔데 너무 힘드냐? 빨리 끝내.
지금 앞에서 투덜거리고 있는 아빠의 목소리를 들으셨나요? 이상한 아저씨 목소리가. <laughs> 그 이상한 아저씨 목소리를 들으셨다면 그건 바로 저의 목소리, 아니 저의 목소리는 아니고 아빠 목소리입니다.
어깨에 힘을 주고 저항력과 근육의
<laughs> 지금 앞에서 왜 투덜거리고 있어?
무게가 상당해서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지만 자, 호흡 관리 해주시고
<laughs> 아이고, 아 웃기다. 오랜만에, 아니 오랜만이라니, 간만에 좀 웃긴 그런 요소가 됐는데요. <laughs> 갑자기. 내가 진지하게 오늘은 그림을 그려봤다고 했더니만
정면을 보고 하면 어깨와 팔뚝 운동, 뒤돌아서 하면 등 근육이 예쁘게 잡힌답니다.
저는 아직 초딩이라 명암을 안 그려요.
아내의 권장하는 운동이라고 남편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던 겁니다.
명암이나 그림자 빛 표현을 안 그리기 때문에 퀄리티가 낮아집니다. 알겠죠?
아내가 설거지하는
그래도 저 생각으로는 잘 그렸다고 생각합니다. 응.
빠른 시간 내에 여러 개의 다리.
별 그려주고, 이게 뭐 별이야 불가사리야. 응. 뚜뚜루 뚜뚜루뚜루. 명암을 전혀 안 그리기 때문에, 다시 말합니다. 명암을 전혀 안 그리기 때문에 퀄리티가 낮아집니다. 알겠죠? 잠깐만요.
지금 몇 분 지났나요?
지금요? 빨리빨리 진행하고 있어요.
네. 아, 몇 분 지났냐고요, 그래서.
지금요? 17분.
네? 잠시만요. 네?
보세요.
아닌데요, 9분인데요?
아, 그래요?
아, 웃기다. 할머니는 잘 모르군요. 이게 유튜브 찍는 거를 처음 봐서 할머니는.
근데 한편 드루킹 김동훈 씨의 진술도
아, 스커트 치마 입었나?
<clears throat> 뭐라는 거죠? 네, 뭐?
됐다, 이제 그만해.
아, 해라, 임마.
할머니 팔 떨어지요?
발 부러진다, 할머니.
다다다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은 하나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그럼 끝.
끝.
바이바이. 나중에는 이거 채색하고, 나중에 이거 채색하는 거 보여주고, 그리고 여기 그림 스케치한 다음에 끝내도록 할게요.
채색으로 보여줄게요. 응. 그렇죠. 응.
끝. 벌써 10분 지났어.
저도 못 닦겠어.